지난주에는 외모에 개의치 않으시며 오직 행하는 대로 반드시 보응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을 했습니다. 오늘은 상전과 종의 코이노니아에 있어서 특별히 상전에게 권면하시는 말씀입니다. 초, 초대교회 당시에는 상전은 곧 종의 주인이었죠. 하지만 오늘날 우리는 직장의 상사 혹은 조직의 지도자들의 이 말씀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상전들에게 하신 권면은 오늘 본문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사 장 일 절 한 구절입니다. 이 권면은 바로 의와 공평을 베풀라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의는 케이제이브이에서는 just, 그 다음에 엔아이브이에서는 라이트로 번역이 되어 있는데 옳은 것을 의미하죠. 무엇에 대한 옳은 것이겠습니까? 세상적인 윤리적 기준은 당연히 아니겠죠. 그래서 헬라어 이 단어를 보면 디카이오스라고 하는 단어는 divine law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신성한 법을 지키는 것을 말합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지 않게 종들을 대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공평이라고 하는 단어는 케이제이브이에서는 equal이라고 하고 있고 엔아이브이 성경에서는 fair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동등하고 공정한 것을 말하죠. 이 헬라어 이사테스는 바로 이 불편하지 아니하고 동등하고 공정하게 대우하는 것을 말합니다. 종들 간에 차별이 없게 동등하게 대하라는 것이죠. 원래 이 공평이라고 하는 말을 하나님께 사용할 때는 공평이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사람들을 대할 때 이렇게 공평하게 동등하게 대하라는 의미도 있지만 원래 근본적인 의미는 공평하게 심판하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에 있어서 보응하시거나 리워드, 상급을 주실 때에 어떤 동일한 것에 대해서는 항상 동등하게, 균일하게, 동등하게 거기에 보응하신다는 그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상전들은 종들에게 의와 공평을 베풀어야 할까요? 오늘 사 장 일 절 말씀 후반부에 보면 우리에게도 누가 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에게도 하늘에 상전이 계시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종들에게 의와 공평을 베풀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시편 구십칠 편 이 절에 보면 의와 공평, 많은 것들이 있지만 특별히 이 의와 공평은 하늘나라의 보좌의 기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의 상전으로서 의를 베풀어 주시고 또 아무 차별이 없이 공평하게 우리를 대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편 구십팔 편 구 절에는 바로 세상을 의로 심판하시고 또 백성들을 공평으로 심판하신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관점에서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에게 말씀대로 세상을 또 심판하시고 또 우리를 백성들은 아무 차별이 없이 그 행한 대로 공평하게 보응하시기도 하시고 또 상급을 주시기도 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는 어느 누구도 차별받지 않습니다. 헬라인이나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동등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이제 좀 더 자세히 어떻게 하는 것이 과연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종들에게 베푸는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종들에게 의를 베푼다. 아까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행한다라고 하는 이 구절을 성경 전체에 걸쳐서 여기에 대한 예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많지만 오늘은 특별히 몇몇 대표적인 우리 신앙의 지도자들을 통해서 어떻게 아래 사람들에게 리더십을 발휘했는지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창세기 십삼 장에 나와 있는 아브라함의 배려와 양보입니다. 아브라함이 조카 롯과 함께 애굽으로 갔다가 돌아올 때 많은 재물을 얻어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아울러 그 집안에 속해 있던 종들의 숫자도 많이 늘어났죠. 그래서 숫자가 늘어나서 이제는 한 곳에 머물 수 없을 정도로 이 규모가 커졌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 가족의 이 그룹에는 또 다른 그 안에 다른 그룹이 있었죠. 바로 롯이었죠. 자기 조카. 그래서 롯과 아브라함 이 두 패밀리가 있었는데 이 두 패밀리가 합친 규모가 너무 크다 보니까 이런 초목지 한 곳에 양을 방목하기에는 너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창세기 십삼 장 팔 절에 보면 조카 롯에게 제안을 합니다. 십삼 장 팔 절에 보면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라고 제안하였습니다. 이는 단순히 다투지 말자라고 하는 그러한 제안이 아니라 아예 아브라함과 롯 자신들뿐만 아니라 그들의 종들까지도 서로 다툼이 일어나지 않도록 예방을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있을 때 우리가 서로 다투지 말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한 발 더 앞서가서 어떤 상황을 이렇게 다투는 상황을 만들지 말자라고 하는 것이죠. 계속 한 곳에 있다 보면 자연스럽게 사람 처음에는 뭐 서로 이래 좋게 이야기해서 지내지만 조금 지내다 보면 또 사탄과 마귀의 유혹이 들어오다 보면 사람의 욕심, 우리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있지만 우리 그리스도 옷 안에 있는 육체의 정욕이 조금씩 일어나다 보면 불협화음이 일어나게 되고 다툼이 발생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조카 롯에게 아예 그러한 상황 자체를 만들지 말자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 제안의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창세기 십삼 장 구 절에 보면 롯에게 제안합니다. 네가 보이는 곳에서 좌로 가면 나는 우로 갈 것이요, 네가 우로 가면 나는 좌로 가겠다. 이것이, 이것이 양보의 미덕이죠. 양보를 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내가 뭘 할 테니까 네가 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이, <clears throat> 이 양보의 미덕을 보면 먼저 상대방에게 선택권을 줍니다. 그렇게 해서 롯이 정하는 대로 자신은 나머지를 가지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아브라함이 어떠한 다툼을 회피할 수 있는 지혜이죠. 그래서 이것은, 이것을 아브라함의 배려와 양보라고 이름 붙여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왜 롯에게 이와 같은 양보와 배려를 하였을까요? 조카이기 때문에 그랬을까요? <laughs> 물론 그랬을 수도 있죠. 그러나 조카라고 하는 위치는 어쨌든 간에 이 가문에서는 약자에 속하죠. 그러다 보니까 아브라함은 이 약자인 롯에게 먼저 우선권을 주었습니다. 만약 아브라함이 반대로 내가 오른쪽으로 할 테니까 너는 왼쪽으로 가. 그랬으면 롯이 뭐 이 일을 제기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사실은. 뭐 아브라함이 하자는 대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약자인 아랫사람에게 먼저 선택권을 주고 나머지를 자기가 선택하는 이러한 배려와 양보를 보여주었습니다. 이건 세상적인 양보와 배려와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죠. 크리스찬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할 수 있는 양보와 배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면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나와 있는 모세의 살신성인과 중보기도에 관한 내용입니다. 모세는 백성들을 인도하는 사십 년 동안 참으로 많은 리더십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대표적인 두 가지만 살펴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아들고서 백성들에게 돌아왔을 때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숭배하고 있었죠. 그래서 이를 본 모세는 굉장히 분노해서 그 십계명의 돌판을 깨뜨리고 또 거기에 가담했던 자기 동족들을 레위 지파를 시켜서 무려 삼천 명을 죽입니다. 이러한 금송아지를 숭배한 것으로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심판하기를 지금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 나아가 백성들의 죄를 위해서 기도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이것이 모세가 하나님께 한 기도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쭉 몇십 년 해오시면서 이러한 중보기도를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단 한 차례도 없죠. <laughs> 뭐 저도 이렇게 기도해 본 적이 솔직히 없습니다. 이 모세의 중보의 기도, 그죠? 대단한 기도죠. 한마디로 말하면 자기의 목숨과 바꾸는 기도가 아니에요. 그죠? 단순히 자신의 목숨이 아닙니다. 뭐, 무엇과 바꾸었습니까? 자기의 영생과 바꿨습니다. 인간적인 육체적인 목숨과 바꾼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만약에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벌하시려 하시거든 나를 생명책에서 지워주십시오. 내가 지옥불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럴지언정 백성들을 그 죄를, 물론 그 죄가 정말 죽을 죄라는 걸 알지만 하나님 나를 보셔서 용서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말 벌을 하시려면 나를 지옥에 보내주세요 라고 하죠. 이 모세의 자기 백성에 대한 이 사랑, 이거는 정말 대단하죠.
이러한 배짱과 또 사랑과 결단과 하나님께 정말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이러한 중보 기도의 모습은 정말 우리가 이 세상에서 찾아볼 수 없는 중보 기도의 모습이죠. 정말 살신성인, 정말 이런, 이런 살신, 그냥 육체적인 이 죽음이 아니라 영생, 영생 살신성인이죠. 영생 살신성인. 이렇게 살신성인하면서 중보 기도하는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택하신 아마 이유일 겁니다. 모세 자신의 어떠한 죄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다른 이의 죄를 위해서, 자기 아랫사람들의 백성들의 죄를 위해서 자신의 영생을 걸고 중보 기도를 했던 이 모세, 우리는 이러한 모세의 기도를 닮아야 되겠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상전의 모습이겠죠. 잘못한 아랫사람들을 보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순간적으로 화가 나고 그 다음에 꾸짖게 되죠. 물론 모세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분이 분노하면서 이제 그 십계명을 깨뜨렸지 않습니까? 그랬지만 우리와 모세의 차이점은 뭐예요? 그렇게 분노했지만 돌아서서는 하나님께 대하여서는 그들의 죄를 자신이 책임을 지는 것이죠. 우리가 조직생활 하다 보면 아랫사람의 잘못한 일에 대해서 책임을 회피하는 상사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러나 모세가 보여준 것은 비록 본인이 인볼브가 되지 않았지만, 본인이 화를 내고 꾸짖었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왔을 때는 그 백성들의 아랫사람들의 죄를 자신의 죄로 인정을 하고 중보기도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크리스찬 리더십이겠죠. 또 다른 모세의 리더십을 보면 출애굽기 삼십오 장에 그리고 신명기 삼 장에 나와 있는 내용들입니다. 모세는 모든 것들을 함에 있어서 또 백성들을 리딩함에 있어서 자신의 지혜나 지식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을 할 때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랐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clears throat> 조직을 인도하였습니다. 그 예를 보면 출애굽기 삼십오 장 삼십 절에 보면 장막을 지을 때도 장막을 누가 지을 것인가, 각각의 그 기능을 맡은 사람들을 뽑을 때도 자신이 살펴본 주변에서 인간 자기가 쭉 살펴보고, 아, 쟤는 아, 이런 일을 잘하겠네, 이런 일을 잘하겠네, 얼마든지 보이죠. 그런데 그렇게 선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신 대로 출애굽기 삼십오 장 삼십 절에 보면 그 장막을 짓는 사람들을 그대로 하나님이 임명하신 대로 선택합니다. 그리고 삼십오 장 삼십일 절에는 보면 장막을 만드는 방법조차도 하나님의 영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인도하신 대로 순종하며 만들었습니다. 자신의 생각은 조금도 반영하지 않았고 자신의 아이디어는 조금도 추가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보여준 바로 리더십이죠.
단순히 장막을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장막을 만드는 것보다도 더 심각한 어떤 토픽이 있었을 때 정말 함께하는 모든 조직의 생사가 걸린 문제죠. 백성의 리더로서는 그 백성들이 죽느냐 사느냐 하는 그런 생사의 기로에 있는 그 순간에도 모세는 오직 하나님의 명령대로 움직였습니다. 신명기 삼 장 이 절에 보면 대적들과 전쟁을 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전쟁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전쟁을 하라 그러면 손에 붙여주시면 전쟁을 했죠. 그리고 신명기 이 장 십구 절에는 보면 하나님께서 암몬 족속을 공격하지 말고 돌아가라 라고 명령했을 때는 전쟁을 하지 않는 것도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을 하는 것도 하지 않는 것도 모두가 뭐예요? 우리의 현재 상황이나 작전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여건을 보고 이길만 하면 하고 이길 가능성이 없으면 안 한 것이 아니라 오직 뭐예요? 하나님의 명령대로 전쟁을 하고 또 전쟁을 하지 않는 그러한 리더십을 보여주었습니다. 모세의 리더십은 한마디로 하나님에 대한 순종의 리더십이었습니다. 과연 오늘날 우리는 어떠합니까? 모세와 같이 이렇게 순종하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최소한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지 않도록 우리 아래 사람을 대하고 일을 처리하는 노력에 최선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다윗에 관한 얘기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에 보면 다윗의 관용과 용병술을 볼 수 있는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다윗 또한 다양한 리더십을 많이 보여주었지만 오늘은 특별히 용병술과 이 용납하는 마음, 관용하는 마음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다윗이 사무엘에게 쫓겨서 여러 군데로 쫓겨다닙니다. 그러다가 한 동굴에 가게 되는데 그 동굴이 바로 아둘람 굴입니다. 아둘람 굴. 이십이 장 일 절에 보면 다윗이 아둘람 굴로 도망하였을 때, 거기에 머물러 있을 때, 이때는 다윗이 적은 규모로 이렇게 도망다니고 있었죠. 사울에게 쫓겨가지고. 그래서 이 아둘람 굴에 이 머물고 있을 때에 다윗 집안의 형제와 집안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형제와 집안 사람들만 찾아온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그 지역에 있던 유대인들도 찾아왔는데 그 유대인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보면 이십이 장 이 절에 보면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세 그룹이죠. 첫째 그룹 환난당한 자, 빚진 자, 원통한 자. 자, 환난당한 자들은 어떤 자들입니까? 여러 가지로 핍박을 받는 자들이죠. 노예라든지 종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핍박을 받는 자들. 빚진 자들은 뭐예요? 경제적으로 파산한 사람들이죠. 그래서 돈을 꾸어서 노예로 팔려간 자들이라든지 빚을 갚지 못한 자들. 빚진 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 사람들 어때요? 빚을 갚지 않고 도망온 거죠, 지금. 빚진 자들. 그리고 원통한 자들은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이죠. 억울한 일을 당해서 노예가 되었거나 감옥에 있거나 쫓기는 사람들이거나. 이 전부 다 지금 보면 어때요? 사회에서 오늘날로 하면 마이너리티에 해당하는 사람들이죠. 사회에서 소외된 사람들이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근데 지금 다윗의 입장이 어때요? 사울에게 쫓겨서 지금 도망다니고 있는 신세예요. 그럼 사울이라든지 사울이 쫓기는 걸 적을 물리치려면 아주 실력이 있고 힘이 센 정의 용사들이 사실은 필요하죠. 근데 지금 온 사람들은 뭐예요? 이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옷도 남루할 때고 빚을 져가지고 파산했으니 뭐 옷이나 제대로 입었겠습니까? 핍박을 당했으니 그 몰골이 이 정상적인 사람들은 아니겠죠. 우리 저기 홈리스 사람들처럼 그냥 형편없는 그런 사람들로 상상이 됩니다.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막 찾아왔어요. 피해 있는 지금 동굴에. 그런데 이들을 어떻게 대했습니까? 다윗은 이십이 장 이 절에 보면 이 사람들을 내쫓지 않고 받아들여서 다윗이 그들의 무엇이 됩니까? 우두머리가 되었다. 우두머리가 되은 거예요. 그냥 옆에 서라고 한 것이 아니라 우두머리가 되었다는 것은 바꿔 말하면 뭡니까? 보호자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 리드가 되었다는 것이죠. 리드가 되었다는 얘기는 바꿔 이야기하면 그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훈련시켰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목적, 자기가 수행하고자 하는 앞으로 일에 그 사람들을 어떻게 했다는 얘기예요? 배제하지 않고 함께 그 일을 행했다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진정한 리더십입니다. 분명히 성경에는 이들을 받아들이고 나서 그 이후에 어떻게 했는지 구체적인 기록은 없습니다만, 그러나 역대상 십일 장 십이 장에 보면 다윗의 군대에 대한 리스트들이 있습니다. 그 다윗의 군대가 어떠한 사람들인지 쭉 이 장에 걸쳐서 이름들이 쭉 나오는데, 아마도 그 리스트에 이때 찾아왔던 이 환난당한 자, 그리고 빚진 자, 원통한 자들도 분명히 그 리스트에 포함되어 있을 것이며 틀림이 없습니다. 비록 현재의 모습은 비루하고 형편이 없지만 그래도 외모를 보지 않고 자신의 부하로 받아들여 기회를 주었죠. 그리고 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잘 가르치고 훈련시킴으로써 성장할 수 있도록 해주는 리더십이 바로 오늘날 절실하게 필요한 리더십입니다. 특히 회사뿐만 아니라 특히나 교회 안에서는 더욱더 필요하죠. 교회 안에서는 특별히 이렇게 사회에 소외된 자들을 받아들이고 그 사람들이 사회에서 제대로 잘 역할을 담당하며 성장할 수 있도록 교회가 보살펴주고 또 이 키워주는 그러한 노력들이 필요합니다. 아둘람 굴의 이 모습이 바로 참된 교회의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것이 크리스찬 비즈니스 조직의 모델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내일 성탄의 참된 바로 의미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바로 사회에 소외된 자들, 가난한 자들, 과부들, 핍박받는 자들을 위해서 그들을 구원해서 영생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오셨죠. 바로 이 한 가지 목적, 바로 이것을 다윗은 생활 속에서 실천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신약 시대로 넘어와서 바울의 리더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울 역시나 사도행전이나 바울 서신을 보면 너무나도 많은 리더십을 보여주셨죠. 그러나 특별히 오늘은 한 리더십만 살펴보고자 합니다. 빌레몬서입니다. 종으로 있었던 오네시모로에 대한 용서를 빌레몬에게 구하는 장면입니다. 바울은 빌레몬보다는 훨씬 연장자였죠. 그리고 교회의 어떤 조직적인 측면에서도 리더에 속해 있었죠. 빌레몬보다는. 그렇지만 오늘 일 장 구 절에 보면 원래 이 빌레몬 집안에 종으로 있었던, 노예로 있었던 오네시모가 탈출을 했기 때문에 사실 벌을 받아야 되는데 그 오네시모에게 지금 골로새서와 에베소서를 기록한 두 서신을 함께 지참해서 지금 골로새 교회에게 보내고 있는 장면이거든요. 보낼 때에 바울은 이 빌레몬, 원래 오네시모의 주인에게 당부합니다. 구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보면 나이가 많다고 하는 것으로 봐서는 빌레몬보다 훨씬 나이가 많은 상태죠. 그런데 이 빌레몬에게 어떻게 간구합니까? 사랑으로 간구했다는 거죠. 사랑으로. 사랑으로 간구했는데 그 위에 팔 절을 보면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니게, 니게라고 하는 것은 빌레몬이죠. 빌레몬에게 마땅한 일로 내가 명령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했습니다. 바울이 충분히 연장자이고 교회의 리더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빌레몬에게 빌레몬아, 네 종이었던 오네시모를 다 용서하고 잘 받아주고 잘 대접해라, 이렇게 그냥 한마디로 명령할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 절에 보면 어떻게 했습니까? 빌레몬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부탁을 했다는 것이죠. 명령한 것이 아니라. 그래서 보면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일 장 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이것이 크리스찬 리더십의 모습입니다. 지금 조직 내에서 얼마든지 명령해서 시킬 수 있어요. 그죠? 뭐 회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상사가 부하에게 당연히 명령하고 또 수행해야 되는 것이 기본적인 룰입니다. 조직에. 그렇게 할 수 있지만 교회 내에서도 골로새 교회에서도 그렇게 할 수 있었지만 그러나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했어요? 사랑으로 부탁을 했다. 그런데 또 부탁을 하면서도 뭐예요? 그 조건을 단 게 뭐예요? 네가 원하지 아니하면 난 아무것도 안 하겠다. 뭐 마음에 내켜서 뭐 거절해도 된다. 상관없다. 네가 거절한다고 해서 내가 뭐 강제로 억지로 하라고 하지 않겠다. 아무것도 안 하겠다라고 이렇게까지 아주 공손하게 정말 겸손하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빌레몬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이러한 부탁을 받으면 빌레몬이 거절할 수 있을까요? 거절할 수 없죠. 도저히 막 속으로는 미워하는 마음이 막 생겨도 <laughs> 이렇게 위에 있는 자기가 존경하는 바울 선생이 이렇게 부탁을 하는데 네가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 그럼 내가 아무것도 안 할 거야 하면 할 수밖에 없죠. 이게, 이게 진정한 크리스찬의 사랑의 리더십이죠. 그래서 정말 빌레몬의 마음을 헤아려서 이렇게 하는 것은 바울의 명령을 받고 이렇게 용서해 주게 되면 이 빌레몬의 선한 행위가 좀 반감이 되죠.
그래서 빌레몬이 정말 자발적으로 선한 마음으로 진정으로 용서하는 마음으로 하게 되면 빌레몬의 이름이 영광을 받게 되죠. 그래서 바울이 심지어 이렇게 부하의 아랫사람에게 일을 시킬 때도 그 사람이 선한 상급을 받을 수 있도록 배려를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크리스찬 리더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겸손의 리더십이죠. 그리고 바울은 또 바울의 한 가지 또 다른 특징은 오랜 기간 동안 거의 이십이 년 가까이 여행을 하면서 아시아와 유럽을 여행하면서 얼마나 많은 교회들을 개척하였습니까? 그러나 바울 서신을 보면 단 한 차례도 오늘 빌레몬서를 본 것과 마찬가지로 바울이 교회에 대한 ownership을 주장한 적이 없습니다. 소유권을 주장한 적이 없어요. 그죠? 에베소 교회를 개척해놓고도 마찬가지죠. 삼 년간 가까이 거기서 두란노 서원에서 말씀을 증거하고서도 그냥 고린도 교회에 가면 또 에베소 교회에 어떻게 목사, 후임 목사를 또 담당자를 세워놓고 고린도 교회에 가서 또 고린도 교회가 세워지게 되면 그게 또 일할 사람을 세워놓고 또 다시 다른 교회로, 교회로 이렇게 다니면서 단 한 차례도 내가 이 교회를 세웠으니까 이것은 내 소유야. 내가 무언가를 해야 돼. 결정해야 돼. 이러한 생각을 전혀 한 흔적이 보여지지 않습니다. 항상 에베소 교회나 뭐 고린도 교회나 데살로니가 교회나 항상 연보를 부탁하고 새로운 선교 여행을 위해서 연보를 부탁하는 정도만 보여줘. 그리고 또 그 연보한 것에 대해서 감사할 뿐이지 텐트 메이커로서 자급자족하면서 이렇게 이십여 년 가까이 일평생을 정말 복음 전도에 이렇게 노력하면서도 로마 감옥에 있으면서도 단 한 번도 자기가 개척했던 교회들에 대해서 소유권을 주장한 적이 없습니다. 모든 것을 다 내려놓은 것이죠. 자기 자신을 찌꺼기와 같이 여기는 마음입니다. 이러한 마음이 없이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고백하지 않습니까? 내가 알 길을 정말 다 달렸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자신의 소유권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 내려놓는. 고린도 교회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도 마찬가지였죠. 바울파니, 베드로파니, 예수님파니 이렇게 막 파가 생겼을 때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언제 그런 걸 한 적이 있느냐. 그래서 오직 예수님만 믿는, 그렇게 인도하는 이 바울의 정말 모든 것을 다 내려놓는 리더십, 자신의 헌신과 수고에 대한 명분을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리더로서는 참 어렵죠. 우리가 일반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언가가 조직에서 성과가 나가 좋은 일을 하면 항상 상을 받는 사람은 누구예요? 그 조직의 장이잖아요. 헤드가 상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내려놓는다고 하는 건 정말 참으로 힘든 일입니다. 그것을 내려놓고 내 부하에게 공을 돌려서 상을 받게, 표창을 받게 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바울은 오늘 빌레몬서에서 예를 본 것처럼 빌레몬으로 하여금 선한 상급을 받게 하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또 자신이 개척했던 모든 교회, 이 선교의 사명, 얼마나 수고했는지에 대한 공을 한 번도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모든 공은 뭐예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있는 말씀처럼 인간이 할 수 있는 모든 계획, 모든 길은 사람이 계획하지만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의 공을 내세울 여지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간혹 우리가 교회에서 전도왕을 뽑을 때도 사실은 조금 유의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다 인도하셨기 때문에 전도왕은 누구세요? 하나님이시죠. 왜냐하면 하나님 하신 일이기 때문에 다. 거기에 어떤 사람들이 쓰임을 받은 것 뿐이죠. 대신해서. 그래서 모든 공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바울은 너무나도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죠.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일을 함에 있어서 지나친 욕심은 화를 부를 수밖에 없습니다. 사역이나 일을 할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의 공로나 노력을 잊어버리지 못합니다. 자신도 모르게 그것을 인정받기 원하는 마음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마음은 사탄이 주는 마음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항상 모든 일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하라고 하는 바로 잠언 삼 장 육 절의 말씀을 항상 기억함으로 나의 공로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을 돌려야만 합니다. 그러면 세상의 리더들과 구별되는 거룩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종들에게 의와 공평을 베푸는 길이요, 그리고 나에게 이와 같은 희생과 사랑의 리더로 성탄의 기쁨으로 다가오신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기도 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학교에서나 직장에서나 혹은 교회에서 함께 일하는 이들에게 배려와 양보, 그리고 살신성인과 중보 기도를 통해 함께 일하는 것이 즐거움이 되게 하고, 또한 비록 지금은 조금 부족해 보이더라도 함께 일하며 잘 양육하여 오랫동안 동고동락할 수 있는 동반자로 만들며, 그리고 항상 겸손으로 대하며 나 자신의 공로가 아닌 하나님께 전적으로 영광을 돌림으로 진정한 크리스찬 리더십을 발휘함으로써 세상과 구별되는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